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KG모빌리티 액티언 사전 예약이 만 육천 대가 넘었다고 무슨 국뽕을 맞은 것처럼 기사들이나 유튜버들이 너도 나도 대단하다고 극찬하고 있는데 이런 정보에 속으시면 안 돼요. 제가 두 가지로 팩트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 사전 예약 방식을 보면 허수가 많고, 두 번째로 케이지모빌리티에서 팀킬이 되는 겁니다. 좀 정확하게 한번 짚어보자고요. 기본적으로 사전 예약 수는 실수, 즉 실제 존재하는 숫자가 아니라 허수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보통 예약금 십만 원을 주는데 나중에 취소하더라도 십만 원을 그대로 돌려받습니다. 그런데 케이지모빌리티는 이번에 액티언 사전 예약을 인터넷으로 계약금도 없이, 게다가 사전 예약 혜택으로 할리스 아메리카노 커피 쿠폰을 한 장씩 오만 명까지 줍니다. 그러면 액티언을 살 사람이 아니더라도 커피 쿠폰 받고 취소하면 그만인 거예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허수가 있을 수밖에 없는 사전 예약에 더 많은 허수가 더해졌을 거라는 거예요. 이걸 사전 예약 만 육천 대라고 기사를 뿌리는 건 이슈를 더 만들어서 홍보 효과를 높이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팀킬을 얘기했는데 사실상 액티언은 토레스를 베이스로 한 차량이라는 건 누구나 다 알 겁니다. 결국 차급이 똑같다는 겁니다. 소나타와 케이파이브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은 삼 세대 플랫폼을 베이스로 소나타와 케이파이브를 만들었는데 중형 세단 시장에서 케이파이브가 디자인이 좋다 보니 케이파이브가 십삼 퍼센트 증가했고 소나타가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어요. 같은 세그먼트에서는 판매량을 서로 나눠 먹기를 한다는 겁니다. 토레스나 액티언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플랫폼 베이스이기 때문에 액티언이 출시되는 시점부터 토레스 판매는 지금보다 더 떨어질 겁니다. 토레스 전체 판매 실적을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출시를 하고 나서 신차 효과는 딱 일 년이었습니다. 월 사천에서 오천 대씩 팔리는 차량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최근까지 월 평균 천오백 대를 판매하고 있어요. 물론 수출 물량 배정을 더 하다 보니 내수 판매량이 적을 수도 있겠지만 최근까지 출고 대기 기간을 보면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결국 신차 효과가 이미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액티언이 출시가 되면 토레스는 적게는 천 대 초반까지 떨어질 수 있고 최대 천 대 이하로도 내려갈 수 있다고 봅니다. 토레스 판매 실적은 액티언 출시 이후를 모니터링해서 추후에 영상으로 준비해 볼게요. 번외로 말씀드리면 이 액티언 이름에 대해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불호입니다. 지금의 액티언이 과거의 액티언처럼 frame body를 개성하는 것도 아니고 둥글게 유선형으로 뻗는 루프라인이나 과감하게 뒤쪽으로 치켜 세워지는 캐릭터 라인도 없어요. 그런 액티언의 디엔에이를 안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걸 액티언이라고 할 수 있는지 개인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네요. 차급이 하나라도 더 컸던가 아니면 소형 에스유브이급으로 작아졌다면 완전히 다른 차량으로 인식할 수도 있었을 텐데, 만약 케이지모빌리티에서 소비자에게 완전 신차를 출시했다고 착각하게 만들기 위해 액티언이라는 이름으로 내놨다면 그건 오히려 그들의 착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액티언이 만약 기존의 토레스보다 오히려 도심적인 이미지를 더한 모델이라면 토레스 어반도 좋았을 법하고요. 아니면 기존의 루머로 돌았던 토레스 쿠페가 나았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공개된 액티언의 이미지만으로 볼 때 그랑콜레스에 대비해서 차도 상대적으로 작고 하이브리드 powertrain마저 없기 때문에 저는 현재 디자인만으로는 매력을 느끼지 못하겠습니다. 부디 KG모빌리티 상품기획팀에서 액티언이 토레스 대비 디자인 외에 색다른 경험을 해줄 수 있는 차별화된 부분을 준비했기를 기대해봅니다. 저는 지금까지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